울었습니다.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안 울었어요.
오늘 다 뭐 먹을 거예요?
저는 오늘 복어를 먹을 겁니다. 네? 뭐라고요? 용돈? 아, 어.
오늘 발표회 이것도 팔
제가 이거 당첨되면 진짜로 무료로 콘서트 할게요.
어디서?
이게 이 등 하면 어느 정도 되죠? 십삼억? 십팔억? 이 등은요?
오빠 줬는데 삼 등 당첨됐어요. 오빠 거.
네?
오빠 거 당첨됐었어요. 제가 옛날에 줬는데.
얼마요?
삼 등.
얼마였어요?
칠십 얼마인가 백 얼마인가.
진짜요?
어렵구나. 오빠!
그걸 왜 이제 말해주시는 거예요?
아, 옛날에도 말했어요.
아, 그래요?
앞으로 와줘. 앞으로 나와줘. 오빠 반팅해요, 빨리.
제가 이거 반팅은 안 되고 윤영애 씨. 어? 윤영애라고 써있는데? 댄싱 머신 김성규라고. 제가 꼭 진짜 한턱 쏠게요.
안 돼요.
아, 그 얘기 하더라고요, 종환 형이. 야, 너도 갑자기 공연한다고 하고 올리고 공연이나 해 이러면서. 아, 화를 내세요. 알겠습니다. 기회가 되면 꼭. 아, 이걸 아까 꼭 불어달라고. 어디? 어? 일로 와보세요. 가까이 와보세요. 얼굴에 불어드릴게요, 이거.
어, 제 친구도 있어요. 진짜 같아요?
네.
진짜로?
진짜로. 잘 안 불리는데? 어? 잘 불리네.
오빠 고마워요. 오빠 제 배지도 좀 달아주세요. 재밌어? 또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오빠 거기 글도 써있어요.
어디요?
거기 비누방울 몸통에.
글이 써있나요? 스물일곱 성규가 가지고 노는 비눗방울.
스물여덟 되면 안 보낼 거야. 오빠 신비주의 언제 벗을 거예요?
네?
신비주의 언제 벗을 거예요?
제가 신비한가요?
아니! 신비하다 그랬잖아요.
저 신비주의 아니잖아요, 저는.
신비주의라 그랬잖아요.
아, 신비주의. 뭐 난 그렇죠. 딱히 우리 멤버 중에 신비주의라고 가까운 사람이 없는데.
근데 오빠 신비주의라서 참 아리까리.
아, 제가 오빠 맞나요, 근데?
잘생기면 다 오빠 좋아하죠.
아. 일단 오늘 감사합니다. 제가 꼭 로또 되면 배신하지 않을게요. 진짜 조심히 돌아가시고 가만히 서 있지 말고 이거 좀 챙겨주세요. 네. 이것도.
성규야 여기도. 성규야 여기도. 오빠 뒤에도 다. 위에 위에 위에. 여기도. 앞에 오른쪽.
조심히 가시고 꼭 맛있는 거 드시고. 네.
성규도 맛있게 먹어.
배고프죠? 다음에 진짜 밥 한번 같이 먹읍시다. 제가 회사에 얘기해 볼게요. 진심으로. 진심으로 약간 이런 거 있죠. 지금 어 막 에스엔에스 제가 올릴게요. 지금 어디에 계신 분 이렇게.
아.
뻥이에요, 뻥. <laughs> 네? 어, 그럼 돈 네가 낼 거야? 네가 낼 거야? 네? 네? 아, 신랑분이 내주신다고요? 어, 그래요? 비싼 거 먹어도 돼요?
오빠, 我爱你.
일단 감사합니다. 그 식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언젠가. 안 돼요? 안녕히 계세요.
아, 가지 마요.